앞으로 5년 안에 PB와 경쟁력 있는 RM을 가장 많이 가진 조직이 대한민국의 1등 금융기관이 될 거예요. 대한민국의 1등 금융기관은 RM과 능력 있는 RM과 능력 있는 PB의 숫자가 몇 명이냐에 따라서 대한민국 수준 많이 틀려질 겁니다. PB 말고 RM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지만 가장 핵심이 되는 영역에 이 두 채널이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내가 어떤 부분들을 특화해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을 좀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 앞으로는 PB와 RM의 시대가 되지 않을까 감히 제가 얘기 드리고, 뭐 여러분들도 한번 그림을 그리실 때, 아, 나는 물론 PB와 RM만 있는 건 아니겠죠, 금융권에. 하지만 근데 PB와 RM 중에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면 좋을까라는 부분들은 오늘 한번 대략 방향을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향후 금융권의 3대 이슈 키워드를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대형 IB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NH증권이 어디를 인수했죠? 우리투자증권 인수를 했죠. NH와 우리투자의 합병 어마어마했습니다, 저희. 그러니까 이제 아무도 말릴 수 없는 공룡이 됐거든요. 근데 미래에셋이 대우를 사버렸어요. 네가 1등이야? 아니, 내가 1등 할래 하면서 이제 사버린 거죠. 국민은행이 얼마 전에 모 증권사를 인수했습니다. 어디 인수했죠? 현대증권을 사버렸습니다. 현대증권을. 그러니까 잘 보세요. 이게 재밌는 거죠. 미래하고 대우하고 합병을 하고 NH하고 우투하고 합병을 하고, 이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국민은행에는 KB투자증권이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뭘 샀죠? 아까 얘기했던 거죠. 현대증권을 샀어요. 저희 신한금융투자도 자본금을 이번에 5천억 증자해서 3조가 넘습니다. 왜? 뭘 가기 위해서? 초대형 IB를 가기 위해서. 그래서 초대형 IB만 살아남을 수 있는 구조로 갈 거예요. 물론 중소형 일부 특화되어 있는 증권사를 제외하고. 작년까지 62개의 증권사가 있었습니다. 증권사 이름 대라고 하면 10개도 못 되실 것 같은데, 그죠? 저도 한 20개밖에 못 될 것 같은데 62개의 증권사가 있었어요. 근데 진짜로 그런 부분들이 계속 구조조정과 M&A와 이런 변화들을 겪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키워드 한번 보겠습니다.
로보 어드바이저. 유럽에서 이런 실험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펀드 매니저랑 원숭이가 공을 던져서 나오는 종목을 사고 일정 부분 지나면 팔고 해가지고 원숭이가 이겼다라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일단 바스켓으로 살 수 있는 종목이 정해진다면 개인의 능력이 완벽하게 적용될 수 없다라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의 대결을 보면서 전 세계가 경악을 금치 못했지만 지금 금융권도 이 로보 어드바이저로 많이 바뀌고 있다라는 거죠. 세 번째 키워드 뭐죠? 복합점포입니다. 혹시 복합점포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저희도 신한 PWM이라고 하면 왼쪽에는 신한은행, 오른쪽에는 신한금융투자가 있습니다. 앞으로 국민은행 안에는 현대증권 부스가 따로 생깁니다. 이게 무슨 의미를 하냐면 은행증권 보험이 벽이 없어진다라는 거죠. 네덜란드의 유명한 금융그룹인 ING그룹이 있지 않습니까? ING는 당연히 은행도 있고 보험도 있고 증권도 있고 나머지 이 대부분 다 그러니까 투자은행이 되고 난 다음면 그런 부분들은 다 그 계열사 안에 다 갖춰지는 거죠.